한다. 기후의 변화가 create 만든다. 어? 무지개를 더 많이 만드네.
네.
그지? 기후변화가 report 언급하다 숙어죠. 언급한다. 기후라는 건 장기적인 걸 얘기하는 거야. 날씨하고 기후는 다른 거지.
네.
그지? 장기적인 어떤 변화를 얘기한다. 이런 날씨의 패턴에 지구에서 기후변화가 affect 영향 끼친다.
네.
온도, precipitation이라는 건 강수량을 얘기하는 거예요. 비 오는 거 있잖아. 그리고 다른 어떤 조건들의 상태들에 인간이 contribute to 이거 숙어입니다. 기여하다. 그치? 인간이 기후변화를 일으킨 거지 어떻게 보면. by 플러스 ing 뭐뭐 함으로써 태움으로써 화석연료를 병렬이네. cutting down 자름으로써 숲에서 뭐 벌초를 좀 했나 봐요. 벌초라고 하면 이상하구나. 산림을 좀 제거한 거지. 병렬 ing, ing 걸린 겁니다. 과학자들이 썼다. spend 시간 돈 ing라서 여기 studying이 나온 거구나. 많은 시간을 연구하는데 이런 부정적인 효과를 기후변화에. 이해되지? 자, 이런 기후변화가 뭐 한다는 거야? cause 일으킵니다. 요 rising 조심해야 돼. 능동입니다. 상승한 해수면. 그리고 extreme 극단적인, 얘가 그냥 형용사 extremely 하면 안 돼. 날씨, 사건, 태풍 이게 하나의 명사야. extremely 하시면 틀리는 거야.
네.
알겠지, 그지? 이렇게. 아, 이건 얘를 해야겠다. 이거 틀릴 것 같다 이거. 그러나 내용 반대네. 문장 넣기예요. 과학자들, 하와이에 있는 과학자들이 최근에 연구했대. 뭐를? 어, 기후변화를 어떻게 좀 더 컬러풀, 다채로운, 다양한이란 뜻이야. 다양한 방식으로. 근데 컬러풀이라고 얘기한 거 보니까 그 얘기를 하려고 싶은 거야. 은유적으로 무지개 얘기하고 싶어서 그런가 봐. 자, 특히 과학자들이 wonder 궁금해했습니다. 여기 that은 절대 안 돼. Wonder 다음에 that은 무조건 못 써요. 여기서는 의주동입니다. 기후변화가 어떻게 영향을 줄 수 있는지. Rainbow에. 이랬지. 그러니까 컬러풀 얘기한 게 요것 때문에 얘기한 거네. 이랬지. According to 뭐에 따르면, 그들의 연구에 따르면 있을 것이다. 오 퍼센트의 더 많은 날들이 있을 것이다. 무지개가 있는 게 더 많이 있을 수 있대. 한 이천백 년쯤 되면. By는 뭐뭐까지 또는 쯤.
자, rainbow가 form, 생긴다, 형성한다. 이거 appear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. 나타난다 이렇게 해도 돼요.
네.
얘는 일형식으로 쓴 겁니다. 수동태 안 되고 누구에 의해서 생기는 건 아니잖아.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니까 능동. 뭐 할 때? 빛이 pass through, 통과할 때. 물에 droplet이라는 건 물방울 같은 걸 얘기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물방울을 공기 중에. 그 결과 연결 또 나오네. 야, 그 밑에도 연결이 몇 개 있는데 밑에 좀 밑줄 좀 그어놔야겠다. 자, 그 결과 지역 where 아닙니다.
네.
뒤에 보면 동사가 보여요. 얘가 지금 주어인데 복수잖아. 그러니까 얘는 which랑 같은 거예요.
네.
주격인 거지. 어떤 지역 경험하는 증가를 rainfall. 그래, 비가 좀 많이 와. 그 얘 이 지역은 어떻게 하겠어? 당연히 뭐가 많을까? 무지개가 많이 나타날 수 있겠지. 그렇지. 나라 북반구 hemisphere 그리고 지역 어떤 지역? 높은 뭐야? elevation, 아, 고도. 높은 지역에 있으면은 무지개가 더 생기나? 아무튼 북반구나 이런 쪽이 얻는데, 아, 그치. 얘는 less네, less snowfall. 눈이 잘 안 온다는 겁니다. 음. 뭐 때문에? 기후의 변화 때문에. 근데 갑자기 생뚱맞게 왜? 갑자기 눈이야? <laughs> 이거 좀 이상한데? 뭔가 생뚱맞는데? 뭐지?
아, 대신에 비 많이 와가지고 그런다는 거 아닐까, 밑에.
아니에요. 비, rainbow 얘기해야 되는데 이거 좀 문맥상 뭔가 안 맞다. 대신에 그들이 갔는데, 아, <laughs> 여기서 얘기하네. <laughs> 그지? 어. 많은 비가 내린대. 이해됐어요? 오케이. 그 결과 그들이 갔습니다. 그들은 누구지? 북반구 지역을 얘기하는 거지. 고도가 높은 지역이 부사가 맞습니다. 여기서 쓰기는 상당히라고 돼. 상당히 좀 더 많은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지?
네.
좀 더 많은 무지개를 갖게 됩니다. 미래. 아, 이거 생뚱맞은 줄 알았더니만 아니네. <laughs> 그지? 여기까지 되겠습니다.
네.